Oh, on a wire, we were dancing to consequence trigger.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Good afternoon, welcome to today's match.
박문성 위원과 함께합니다. 자, 시즌 중반인데요.
Manchester United against West Bromwich Albion.
양 팀이 모두 아주 치열한 순위 다툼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 솔직히 지금 벌써부터 손에 좀 땀이 맺히는데요. 아주 치열하면서도 재미난 경기 예상됩니다.
들어갑니다. 골! 웨인 루니 대단합니다. 자, 지금까지 보여줬던 것도 대단하지만 앞으로 보여줄 것이 더 궁금해지는 웨인 루니입니다.
아, 정말 놀랍습니다. 놀라워. 예, 루니의 결정력 뭐 설명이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일 대 영입니다.
Goal for Manchester United in the second minute. Number ten, Wayne Rooney.
자, 수비가 미리 알고 볼 가로챕니다. 반페르시. 자, 공간 만들어냅니다. 자, 자, 여전히 in play. 스티븐 리드. 영리한 플레이인데요. 살짝 띄워서 동료에게. 반페르시. 자, 이 태클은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자, 공이 흘러갑니다. 그레이엄 도란스. 자, 찬스로 연결될지. 네, 포스트 맞고 아웃됩니다. 골킥입니다. 자, 크로스인데요. 위협적인 슈팅. 자, 한 골 넣고 또 한 번 노리고 있습니다.
Attention all season ticket holders, you have until the end of the month to renew tickets for the next season.
네, 일단 시도 자체 아주 좋았어요.
득점 기회. 주심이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카드는 나오지 않는군요. 자, 다소 너그러운 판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아, 지금은 조금 어찌 보면 의외인데 그래도 다음에 좀 조심을 해야 될 거예요.
아, 살짝 빗나가는 프리킥.
아, 지금 뭐라고 할까요? 상당히 마음은 좀 먹고 때려봤는데 발등에 좀 제대로 안 걸린 것 같아요.
로빈 반 페르시. 잘 들어갔습니다. 공을 확실히 따내진 못했습니다만 멋진 태클입니다. 반 페르시. 자, 타이밍 기가 막히게 맞춰서 뛰어들어갔지만 옵사이드. 아, 정말 아슬아슬했습니다.
네, 뭐 그럴 수 있죠. 어, 가끔씩은 심판진 전체가 상의해서 결정하기도 하는데 뭐 이번에 이제 부심이 바로 길어 올렸고요. 이 주심이 최종 판단 내렸어요.
공간 열려 있습니다. 자, 골키퍼 다시 한번 들어와야 되는데요. 스티븐 리드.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주심이 프리킥을 선언합니다. 자, 반칙을 범한 선수가 주심을 쳐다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아, 옐로 카드네요. 이건 이렇게 되면 조금 선수가 뛰는데 부담감을 안겠네요.
웨인 루니, 반 페르시. 네, 오늘 경기에선 드리블이 자주 나오지 않는데 이번 건 정말 대단하군요. 아, 노마크 찬스. 네, 막았습니다만 골! 대단합니다. 자, 누가 봐도 멋진 골입니다.
아, 왜 많은 사람들이 저 선수를 지켜보는지, 왜 칭찬하는지 알 수 있죠. 아주 훌륭한 결정력입니다.
이 대 영이 됩니다.
And the goal scorer for Manchester United in the fifty-fifth minute, number twenty, Robin van Persie.
자, 이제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Coming up half-time, don't forget, we'll be having the lucky raffle, and also don't forget the lucky programme draw. The number is on the back page of your programme.
양팀 감독 후반전엔 전반보다 더 좋은 경기를 기대하고 있겠죠. 팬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재밌는 경기입니다. 주심이 파울 선언합니다. 프리킥입니다. 계속되는 패스 연결. 네, 네, 이건 당연히 프리킥이죠.
아, 절호의 찬스! 네, 이번엔 제대로 자세를 잡지 못한 채 슈팅 날렸습니다.
음, 좀 흐트러진 자세를 보였는데 그러다 보니까요, 제대로 어떤 킥이 안 나왔네요.
아, 패스할 동료를 찾았습니다. 공이 흘러가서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요나스 올손, 로빈 반 페르시, 공수가 전환됩니다. 자, 끝까지 갈 수 있습니다. 오늘 경기 본인의 두 번째 골, 컨디션은 최고입니다. 상대 수비를 압도하는 공격력을 보여줍니다.
네, 공격하다가 볼을 빼앗겼기 때문에 상대에게 그대로 실점을 내준 거예요.
삼 대 영입니다. 골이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Goal for Manchester United in the sixty-sixth minute, number twenty, Robin van Persie.
셰인 롱, 아, 멋진 패스. 기회인데요. 아, 멋진 모습인데요. 키퍼가 이겼습니다.
아, 이 뛰어들어가는 타이밍, 아, 좋았네요. 네.
자, 주심이 달려옵니다. 어떤 판정을 내릴까요? 자, 주심 판정에 일관성이 있는데요. 처음에도 비슷한 파울에 경고를 줬었는데 다시 한번 옐로우 카드 퇴장입니다.
아, 이거 멘붕입니다, 멘붕. 지금 팀이 이렇게 되면은 상당히 흔들 수밖에 없는데요.
아, 패스를 즐기고 있습니다. 반페르시. 수비가 반페르시 막지 못합니다. 네, 자, 수비가 크로스를 잘 처리합니다. 네, 이번엔 키퍼가 손쉽게 막을 수 있습니다. 자, 경기의 중요성 때문일까요? 선수가 피로를 더... 자, 경기 막판에 프리킥 주어집니다. 슈팅이 좋지 않았습니다. 본인도 압니다.
아, 표정에서도 스스로 자책하고 있다는 게 읽혀지네요.
루니. 아직도 열심히 뛰고 있긴 한데 힘들어하는 게 눈에 보입니다. 자, 이제 곧 추가 시간에 돌입할 텐데 주심이 시간을 얼마나 줄지요? 아, 정확한 예측! 멋지게 가로채기!
끊임없는 패스. 상대팀은 계속 쫓아만 다닙니다.
이렇게 패스 게임을 잘하게 되면은 상대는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아, 좋은데요.
아, 패스의 성공. 네, 오늘 경기 성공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레이엄 도란스. 좋습니다. 자, 크로스. 골키퍼 선방. 자, 날카로운 슈팅 멋지게 막아냅니다. 경기 끝납니다.
Ladies and gentlemen, for your own safety and security, there'll be a fifteen minute delay between the visiting supporters will have access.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승리입니다. 팀 컨디션이 대단한데요. 오늘 정말 멋진 플레이들이 많이 나왔.